네, 자, 계속해서 제27조입니다. 공사업법 소방기술자의 의무라고 하는데, 자, 또는 1번의 소방기술자는 이 법과 이 법에 따른 명령과 그리고 소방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및 같은 법에 따른 명령에 따라 업무를 수행해야 된다. 뭐 과거에 원래 이제 명칭이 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 법률이 이제 분법되면서 소방시설 설치 및 관련한 법에 따른 명령에 따라 업무를 수행해야 된다. 그래서 이 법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법이 나중에 될 거고요. 자, 이번에 소방기술자는 다른 사람에게 자격증을 빌려줘서는 안 된다. 이걸 대여라고 부르는데, 이걸 우리가 이제 나중에 벌금에서 또 굉장히 자주 나오는 문제거든요. 여기 이제 300만 원 이하 벌금에 해당하는 조항인데, 일단 다른 사람에게 자격증을 빌려줘서는 안 된다. 3번에 또 이중취업이라고 합니다. 이것도 소방기술자는 동시에 둘 이상의 업체에 취업해서는 안 된다라고 합니다. 다만 1항에 따른 소방기술자 업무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근무시간 외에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보통 뭐 지금 대리운전이라든지 또는 이제 개인 자영업 개념으로 하는 것들은 법원 판례상 이중취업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판례들이 있어서 사실 이중취업을 좀 생각하고 뭐 다른 어떤 개인 사업체를 운영하실 소방업에 계시는 근로자들은 일단 판례를 보통 확인하고 개인 사업 보통 오픈을 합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그 근무 시간 외에 나머지 시간대를 활용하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판례상 이중취업을 안 보는 게 워낙 많아요. 소방기술 아닌 다른 업체에 종사하는 경우는 또 제외한다, 뭐 이런 조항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기술자 의무라고 하고요. 이때 이제 이 이중취업해서는 안 된다, 뭐 빌려줘서는 안 된다, 이런 부분들이 300만 원 벌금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나중에 한번 좀 보도록, 벌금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8조 소방기술 경력 등의 인정 등도 있는데 중요한 주제 체크 한번 하셔야 돼요. 소방청장은입니다. 소방기술의 효율적인 활용과 소방기술 향상을 위하여 소방기술과 관련된 자격, 학력 및 경력 가진 사람을 자, 소방기술자로 인정할 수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방기술 인정 자격 수첩이라는 게 있어요. 요게 이제 소방설비 산업기사나 소방설비 기사 같은 자격증 같은 개념입니다. 자격증 같은 증을 만든 거고요. 요걸 청장이 요런 수첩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. 현재 뭐 기사나 산업기사 이런 자격증은 한국산업공단 이사장이 주는 자격증인 거고, 요거는 이제 소방청장이 주는 수첩입니다. 요게 있는 사람으로 소방 그 보조 인력, 뭐 공사업이라든가 감리업이라든가 요런 보조 인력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자, 또한 이번에 또 청장은이죠. 주어 체크하셔야 돼요. 1항에 따라 자격, 학력 및 경력 인정